예전엔 멋지게 한 손에 아메리카노 들고 출근하는 직장인이 될 줄 알았는데 그냥 하루를 무사히 보내기 위해 주입하는 생명수임. 근데 요즘은 밥값이나 커피값이나 거기서 거기임. 요즘 핫한 카페라고 해서 가봤더니 의자는 쓸데없이 높고 불편한데 테이블 높이는 의자보다 낮음. 좀만 더 지나면 바닥에 커피 놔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음. 등받이 없는 의자면 더 빡침. 좌석 길이는 왜 이렇게 가까운지 모르겠음. 심지어 만들다 만 것 같은 카페도 있음. 커피 위에 시나몬 가루가 아니라 시멘트 가루로 토핑할 것 같음. 꼭 이런 곳은 메뉴판도 죄다 영어로 되어 있어서 뭐라는지 모르겠음. 요즘 개인 카페는 왜 영업시간이 마음대로인지 모르겠음. 네이버에서 찾아보고 갔는데 허탕칠 때 있음. 꼭 이런 영업시간 변경은 인스타에만 공지함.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는 사람이면서 메뉴판은 꼭 훑어봄. 와, 이런 메뉴도 있네? 하면서 결국 시키는 건 아메리카노임. 근데 원두 뭐로 해주냐고 하면 약간 당황스러움. 스타벅스 가서 야무지게 커스텀해서 먹는 사람도 있지만 수십 번을 가도 커스텀할 줄 모르고 아메리카노만 먹는 사람도 있음. 상급자가 커피 사줄 때 먹고 싶은 비싼 커피는 따로 있지만 그분이 아메리카노 고르면 나도 어쩔 수 없이 아메리카노 고름. 약간 친절한 상급자라면 카페라떼까지 가능함. 둘이 가서 커피 하나 케이크 하나 하면 일 인 일 커피 아니라고 안 받아줘서 빡침. 메뉴 잘못 나오면 뭔가 말하기 눈치 보임. 남자들이면 야, 애새끼도 아니고 그냥 먹어 해서 먹음. 요즘 카페는 커피가 맛있으면 디저트가 별로임. 디저트가 맛있으면 커피가 별로임. 인테리어가 개쩔면 디저트가 별로임. 커피 맛있고 디저트 맛있고 인테리어 개쩔면 내 자리가 없음. 카페에 앉아서 먹으려고 쟁반에 받아오면 가다가 커피 엎을까봐 무서움. 특히 이 층 올라가는 길이라면 다리 후들거림. 하필 이럴 때 커피는 넘치기 직전 표명장력으로 출렁거림. 이걸 엎어버리면 알바생이랑 나랑 같이 치우는 건가? 죄송해서 어떡하지? 커피는 다시 만들어주나? 내가 다시 사야겠지? 라는 상상도 꼭 해봄. 하지만 늘 무사히 도착함. 카페에 주인 없는 가방이나 핸드폰이나 노트북이 있어도 아무도 안 가져감. 하지만 사람들이 탐내는 건 현물이 아니라 그 자리임. 자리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손을 가만히 못 둠. 빨대 비닐이나 영수증이나 냅킨이나 뭐든 손으로 꼼지락거려야 직성이 풀림. 빨대 씹고 있는 사람도 꼭 있음. 요즘 플라스틱 줄인다고 종이 빨대 주는데 금방 눅눅해지고 종이 맛나서 개빡침. 친구랑 밥 먹고 수다나 떨러 갔는데 옆에서 공부하는 사람 있으면 눈치 보임. 근데 이렇게 같이 얘기하러 가서 절반은 서로 폰만 만지고 있음. 인스타쟁이라면 사진만 찍고 있음. 그래서 배터리 개빨리 떨어짐. 핸드폰 충전하려고 콘센트 있는 자리 찾는데 그런 곳은 다 카공족이 점령하고 있음. 한 손에 폰 들고 자연스럽게 커피 마시려고 입으로 가져다 대는데 빨대가 자꾸 어디로 도망감. 시간 때우려고 카페 간 건데 나오는 시간은 이십 분, 먹는 시간은 오 분임. 좀 오래 앉아 있었다 싶으면 한 잔 더 시켜야지 약간 눈치 봄. 다 먹고 나면 뭔가 아쉬워서 얼음 하나씩 씹어 먹음. 카페에 전시해둔 텀블러는 왜 이렇게 갖고 싶게 생긴지 모르겠음. 하지만 막상 사면 잘 쓰지도 않고 어디 처박아둠. 피곤해 뒤질 것 같아서 커피 열심히 마셨는데 밤에 잠이 안 옴. 그리고 나중에 카드 내역 보면서 커피랑 택시만 줄여도 얼마나 더 저축하겠다 생각하면서 다음날도 무조건 커피 먹고 택시 탐.